캐스퍼 일렉트릭 보조금이 확정되면서 천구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환경부 이브이 누리집에 따르면 캐스퍼 일렉트릭 항속형 국고 보조금은 십칠 인치 휠 기준 오백이십만 원으로 지자체 보조금을 더해 지역에 따라 천구백만 원대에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캐스퍼 일렉트릭 주행거리는 최대 삼백십오 킬로미터이며 기본 가격은 삼천백사십구만 원이네요. 현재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사전 계약을 한창 진행 중인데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면 좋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을 훨씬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는 방법과 다양한 추가 혜택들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의견적 상담부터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링크로 상담 신청해 주셔야 빠르게 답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초기 비용 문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잘 아시겠지만 차를 처음 구매하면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각종 유지비와 관리비, 보험료, 취득세, 자동차세 등등 생각보다 가격 부담이 있기 때문에 선뜻 구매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삼천만 원 차를 삼천만 원만 내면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몇백만 원 더 내야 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기분이 좋지 않죠. 하지만 이 모든 초기 비용과 부대 비용을 전부 영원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저도 처음 이 사실을 알았을 땐 거짓말인 줄 알았습니다. 바로 장기렌트와 리스를 이용하면 초기 비용 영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걸까요? 네, 가능합니다. 장기렌트는 모든 비용이 월 렌트료 안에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월 렌트료만 꾸준히 잘 납부하면 그만이죠. 그런데 포함되는 거면 초기 비용 안 내는 대신 월 렌트료가 엄청 비싸지는 거 아니냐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건 전혀 아닙니다. 차값을 통째로 내는 게 아니라 잔존가치, 즉 계약 종료 시점 차량의 가치를 제외한 금액만 납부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잔존가치가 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차값 삼천만 원에서 일천만 원을 제외한 이천만 원만 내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잔존가치를 최대치로 잡을수록 더욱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잔존가치 최대치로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 망설이지 마시고 꼭 상담 신청해주세요. 출고기간 문제도 순식간에 해결되는데요. 자차나 할부로 캐스퍼 일렉트릭을 구매하면 출고기간이 오래 걸린다는 사실 잘 아실 겁니다. 최대 십사 개월까지 따분하게 기다려야 할 수도 있죠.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장기렌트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장기렌트는 렌트사에서 미리 재고를 대량 확보해놓아 즉시 출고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다릴 필요 없이 며칠 만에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재고가 무한정 있는 게 아니라서 소진되기 전에 얼른 선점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계약이 끝났을 때 사고 감가 페널티에 대한 걱정도 있으실 텐데요. 사고 감가 페널티란 사고로 인해 차량의 가치가 떨어져 발생되는 손해를 배상하는 것을 뜻합니다. 만약 이용 도중 사고가 나면 이 감가 페널티가 얼마나 발생할지, 발생하는 금액이 크지는 않을지 걱정되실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렌트는 사고 감가 페널티가 없습니다. 국산차, 수입차 모두 없습니다. 수입차의 경우 타사는 있지만 저희는 전혀 없다는 것이 타사와의 큰 차별점입니다. 따라서 안심하시고 편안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용 도중 계약을 해지하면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또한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위약금이 발생하지 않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골치 아픈 위약금 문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문의만 주시면 확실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사업자분들의 경우 세금 감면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꼭 놓치지 마시고 문의 주세요. 모든 혜택 받아가셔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바랍니다. 현대의 새로운 전기차 캐스퍼 일렉트릭 무료 상담부터 받아보시고 꼭 할인받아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